드시오. 빛깔도 고운데 맛도 퍽 좋소.
그렇소? 그럼 한번 먹어보겠어.
드시오. 빛깔도 고운데 맛도 퍽 좋소.
노란색이랑 초록색을 합치면 더 맛있을 것 같소.
정말 말대로 맛이 엄청 맛있군요.
그렇소? 그럼 감사하소.
감사하오.
감사하오. 냄새도 좋소.
그렇소.
요 무지개 빵은 초록, 노랑, 주황, 분홍 빛깔 빵과 갈색 빵과 부드러운 크림이 합쳐되어 아주 맛있는 빵이 되오.
얼마?
그런 건 상관없어. 그냥 시식만 하면 되시오.
그럼 이걸 다 먹겠어. <laughs>
우유도 좀 먹으시오.
다 먹었어.
그리고 이 무지개 빵에다 우유를 합쳐 먹으면 더더욱 맛있는 빵이 되오.
우유를 먹고 햇빛을 받으면 키가 큰다고 하네요. 원래 이런 빵은 칼질해가지고 이쁘게 자르고 그 다음에 조금씩 먹는 거예요. 그렇게 크게 먹으면 원래 안 돼. 다른 거 같은데.
<laughs> 먹고 싶으면 구독을 누르시오.
맛있게 보였고요. 이 크림이 사과가 들어있어 새콤달콤하니 더더욱 맛있어. 이제 배불러 못 먹겠다. 아직도 안 배불러. 배불러.
그랬어. 이 빵은 참 고우니 한 번 먹으면 한 번 더 먹게 되고 두 번을 보면 계속 보게 된다는 말이 있어.
바이바이.
다 먹는다.
자, 다시 처음부터
앉아있어.
흑자.
다른 사람 드시오. 빛깔도 고운데 맛도 퍽 좋소. 먹어보세요.
<laughs> 안 돼요. 여기서는 술이 딱 좋어. 술 한 잔 주세요.
여기 술 있어.
<laughs> 우유 맛이 나는 그 유명한 술.
아니다. 요즘 맞다. 그건 요즘 유행하는 우도술이란 것이오.
맛 한번 좋구려.
짠!
이러 먹었는데.
짠하겠어.
루지, 술 이렇게 먹는 거는 어디서 보고 배웠어요?
네? 네? 드라마!
드시오. 빛깔도 고운데 맛도 퍽 줬어.
드시오. 빛깔도 고운데 맛도 퍽 줬어.
알겠소.
난 그만 먹었어.
잘 가시오.
안녕히 가시오. 갔어.
다시 다른 사람 왔어.
응.
<laughs> 드시오. 빛깔도 고운데 맛도 퍽 줬어. 그 말 언제까지 할 것이오?
아이고야, 알았어. 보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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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자.
할머니가 왔어?
할머니 어디지? 배불러서 못 먹겠어. 나 먼저 가. 너무 양이 많았다 생각했다.
참 요상한 손님이었군. 다른 사람 왔어.
안녕하세요.
안녕하십니까, 폐하. 드시어 보십시오. 아주 맛있습니다.
이건 하나, 둘, 셋.
잘 먹었습니다.